안녕하세요. 영어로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과 의사소통하기의 라파엘입니다. 오늘은 영어 문장 구조에 대한 이해, 그 여덟 번째 시간으로 접속사 역할하는 표현과 조합해 문장으로 명사 꾸미기, 그 두 번째로 명사를 꾸미는 문장에서 생략된 표현이 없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표현 형태 및 위치를 보면 접속사 역할하는 표현과 문장을 조합해 이 B라는 문장을 만들고 이 B라는 문장이 A 문장에 속해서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앞에 강의에서 이야기된 문장 구조와 다른 차이점을 알아보면 예를 들어서 This is the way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He solved the problem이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의 문장에 있는 the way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This is the way라는 문장과 He solved the problem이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을 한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This is the way that he solved the problem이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예를 보면 I heard the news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He was dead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의 문장에 있는 이 the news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I heard the news라는 문장과 he was dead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을 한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I heard the news that he was dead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We know the fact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He is a liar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의 문장 the fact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We know the fact라는 문장과 He is a liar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을 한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We know the fact that he is a liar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강의에서 설명하는 것과 동일한 문장 구조를 가지지만 접속사 역할을 하는 that을 다른 표현으로 바꾸어 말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This is a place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I study alone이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의 문장 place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This is a place라는 문장과 I study alone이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하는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This is a place that I study alone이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that은 I study alone이라는 이 B 문장을 통해 앞에 꾸며진 대상이 a place라는 장소이기에 장소를 뜻하는 의미로 사용되어 접속사 역할을 하는 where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I remember the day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We went to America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 문장 the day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I remember the day라는 문장과 We went to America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을 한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I remember the day that we went to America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that은 We went to America라는 문장을 통해 앞에 꾸며진 대상이 the day라는 시간이기에 시간을 뜻하는 의미로 사용되어 접속사 역할을 하는 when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his is the reason이라는 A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I have enough time이라는 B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이 B 문장은 A의 문장 the reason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 만든 문장입니다. 그런데 This is the reason이라는 문장과 I have enough time이라는 문장을 비교해보면 서로 간에 중복된 내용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접속사 역할을 한 표현 that과 조합되어서 This is the reason that I have enough time이라는 생략되는 표현이 없이 모든 표현이 그대로 유지된 채 A와 B가 결합된 한 문장을 만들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that은 I have not enough time이라는 문장을 통해 앞에 꾸며진 대상이 the reason이라는 이유이기에 이 이유와 같은 의미인 왜를 뜻하는 표현 why로 바꿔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표현과 문장을 조합해 기존 문장의 내용 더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파엘이었습니다.